시월 십일 멜론 포식. 나를 살게 하는 것은 충분한 음식이지 훌륭한 말이 아니다. 하이너 밀러. 매운맛은 어느 정도로 할까요? 오랜만에 매운 낙지 요리가 당긴다며 찾아간 낙지 전문점. 매운맛의 정도를 골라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매운맛으로 푸는 사람들이 참 많은가 봅니다. 엄마도 청양고추를 모든 음식에 넣어 먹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매운 음식을 먹지 못하는 아이들 것을 따로 준비해야 했지만 스트레스를 풀어야 했습니다. 이제는 아이들이 매운 음식을 찾습니다. 아이들 속이 아플까봐 엄마는 조금만 맵게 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젊음이 오래 유지되기도 하고 노화가 빨리 오기도 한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진리를 기억하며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음식을 해줘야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나는 안전하고 편안합니다.